자, 오늘은 거두절미하고 우리 구독자 플리비 친구들 중 한 명인 챌린저 파파파파님이 분석해달라고 한 코나피딜 세멘잘라이트 크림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사실 이 제품은 아니지만 한 2년 반쯤 이 코나피딜 브랜드에서 출시했었던 마스크팩 코나피딜 세멘시트라는 제품을 다루었던 적이 있었어. 근데 오랜만에 다시 이 코나피딜이라는 이름을 들으니까 그때 기억이 새록새록 나면서 뭐랄까 한편 반갑기도 한 거 있지. 그럼 그때의 기억을 살려서 이번에는 마스크 시트가 아닌 코나피딜, 좀 더 정확히는 장피셜이라는 회사에서 출시한 코나피딜 세멘잘라이트 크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자고. 참, 그리고 내 영상을 본 플리비 친구들이라면 알겠지만 사실 내 영상에서는 다루는 제품의 좋다 나쁘다를 내가 결론 짓듯이 이야기해주기보다는 전성분을 통해 이 제품의 여러 장단점을 있는 그대로 설명해주고 결국 최종 판단을 우리 플리비들에게 맡기는 것을 지향하고 있는데, 혹시 이런 고구마스러운 전개가 조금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이게 이 채널의 특징인데 어떡하겠어 하니까 양해 꼭 부탁하고, 그럼 언제나 그렇듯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고 바로 시작한다. 딱 40가지 성분으로 구성된 이 코나피딜 세멘잘라이트 크림은 스스로가 에스테틱 전문 브랜드임을 강조하고 있고, 또 그래서인지는 모르겠지만 또 하나 우리나라 토종 에스테틱 브랜드로도 유명한 시바산의 시조피린 셀루로 메스크림하고 뭐랄까 기본 구조가 상당히 유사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거 있지. 마치 자동차로 따지자면 기본 프레임은 동일하게 사용하면서 그 자동차의 주 사용 목적에 맞게 외관이나 선택 사양들을 다소간 다르게 가지고 가는 것처럼 적어도 내가 느끼기에 이 화장품의 기본이 되는 큰 축은 시바산 시조피린 셀루로 메스크림의 그것과 상당히 유사하다는 느낌을 받았는데, 예를 들어 시바산 메스크림의 경우 시어버터, beeswax, 그리고 다이메치콘이라는 밀폐형 보습 성분을 중심으로 올리브오일, caprylic capric triglyceride, 그리고 사이클로펜타 실록산이라는 실리콘 오일을 적절히 배합해서 occlusive 에몰리언트 보습 특성을 갖는, 너무 오일리하지 않으면서도 피부상에 확실한 오일막 하나를 씌워주는 occlusive 보습 크림의 형상을 갖추고 있는데, 오늘 소개할 코나피딜 세멘잘라이트 크림의 경우도 역시 시어버터, beeswax, 그리고 다이메치콘이라는 밀폐형 보습 성분들을 중심으로 역시나 caprylic capric triglyceride, 그리고 아이소파라핀 계열의 오일리하지 않고 실키한 느낌을 주는 isohexadecane, 호호바씨 오일, 특히나 끈적임이 적고 사용감이 좋기로도 유명한 글리세레스 26와 같은 에몰리언트 보습 성분들과 역시나 같은 에몰리언트 보습 성분이자 실리콘 오일의 일종인 사이클로펜타실록산 등을 적절히 배합해서 시조피린보다는 좀 더 에몰리언트 보습제에 가깝지만 에몰리언트 occlusive 보습 특성을 갖는, 역시나 너무 오일리하거나 끈적임 없이 하지만 데미지 입은 피부 장벽 위에 빠르게 그리고 도톰하게 오일막 하나를 씌움으로써 피부 보습도를 쭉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보습 크림의 형상을 갖추고 있는 거 있지.
다만 이 코나피딜 세멘잘라이트 크림이 시조피린 매스크림하고 다른 점은 이 backbone 위에 코나피딜 브랜드의 일종의 시그니처 성분이라고도 할 수 있는 보르피린. 참고로 이 보르피린은 프랑스 세더마사에서 개발한 혹자는 보톡스 크림 성분이라고도 잘못 이해하고 있는데 그것은 아니고 실은 일명 가슴 탄력 크림으로도 유명한 바로 그 크림의 주성분으로 이름을 떨쳤던 주기능 성분인데, 보르피린은 정식 성분명이라기보다는 크리넥스, 제록스, 바카스와 같은 제품명이자 조성물명으로 보르피린은 우리 피부 내 지방의 생성 내지는 지방 조직 자체의 확장 또는 형성을 촉진하는 데 관여하는 사르사포게닌이라는 성분을 포함한 조성물을 의미해. Anyway, 코나피딜 세멘잘라이트 크림은 바로 이 보르피린이라는 시그니처 성분을 추가해서 다양한 기능성 펩타이드 성분을 넣어서 피부 진정과 재생 쪽에 포커스를 맞춘 시바산 시조피린 매스크림과는 좀 차별화되는 일종의 특히 주름 개선 쪽에 포커스를 맞춘 그런 제품으로 만들어졌는데, 다시 말해 이 코나피딜 세멘잘라이트 크림은 일시적으로는 caprylic capric triglyceride, 시어버터, isohexadecane, jojoba 오일과 같은 밀폐형 혹은 에몰리언트 보습 성분들을 통해 피부의 수분도를 빠르게 회복시켜서 피부를 빵빵하게 해주면 물론이고, 근원적으로는 피부 속 지방세포의 활성화를 통해서 피부 속부터 다소간 빠방하게 차오르는 지방의 어떤 고른 분포를 통해 잔주름 개선에 효과를 볼 수 있게 만들어져 있다 이거야. 근데 이 이야기를 듣고 전성분표를 본 친구들 중에서 어? 이상하네? 근데 왜 성분들 중에 보르피린이라는 성분이 보이지 않는 거지? 라고 말하는 친구가 있을 수도 있을 텐데, 앞서도 이야기했지만 보르피린은 정식 성분명이 아니라 일종의 trade name이자 조성물명이고, 전성분표상에는 이를 각각의 개별 구성 성분으로 풀어서 지모뿌리 추출물, hydrogenated isobutane이라고 전성분표에 표기해 두었는데, 참고로 이 세멘잘라이트 전성분표에도 보면 이 전성분 중후반부에 이 두 성분을 볼 수가 있어. 자, 그럼 이쯤에서 이 제품의 주기능 성분이자 코나피딜 브랜드 제품의 시그니처 성분인 보르피린이 구체적으로 어떤 기능을 하는 성분이냐를 좀 더 자세히 알아볼 필요가 있을 텐데, 참고로 세더마사가 출원한 특허 내용을 살펴보면 이 보르피린은 지모뿌리 추출물과 일종의 오일이면서 밀폐형 보습 성분인 hydrogenated isobutane을 주 구성 성분으로 해서 만든 조성물로, 여기서 주 키포인트 효능 성분은 비록 전성분표상에서는 지모뿌리 추출물이라는 성분명으로 뭉뚱그려 두었지만 앞서 잠시 이야기한 사르사포 게닌이라는 성분이야. 참고로 이 성분은 일종의 식물성 천연 스테로이드 성분으로 우리가 인삼하면 떠오르는 기능 성분, 사포닌 알지? 바로 그 사포닌의 한 성분으로 보면 되는데, 중요한 것은 실제로 세더마사가 사르사포게닌이라는 성분이 지방세포를 활성화 내지는 지방세포 자체의 분화를 촉진해서 지방세포 덩어리를 증가시키며 이것을 통해서 깊었던 얼굴의 주름골이 옅어지고 빈약했던 가슴이나 엉덩이 등이 볼륨업되면서 탄력이 증가하는 것을 확인하였다는 것이고, 이를 통해서 일종의 주름 개선, 탄력 강화, 기능 조성물로 보르피린을 만들어서 시장에 선보였다는 거야. 그리고 이 코나피딜 세멘잘라이트 크림은 바로 그 보르피린을 함유하고 있다는 거야.
그럼 이 제품에 있어 아쉬운 점은 없느냐? 왜 없겠어. 무엇보다 가장 아쉬운 점은 바로 이 제품의 가장 특징적이고도 차별화된 성분, 바로 보르피린의 함량에 대한 부분인데, 우선 세멘잘라이트 크림 1차 포장지에 보면 보르피린 5000ppm이라고 함량이 표기되어 있는데 이를 퍼센트 함유율로 환산하자면 한 0.5%가 들어가 있다는 소리야. 그런데 이 보르피린을 개발한 프랑스 세더마사의 임상실험 결과서에서도 언급되어 있지만 실제 나름 가장 효과가 좋다는 보르피린 5%짜리 함유 제품을 약 2달간 하루에 2번 꾸준히 발랐을 때 가슴 부위의 볼륨업이 최대 8% 정도까지 늘어난다고 했거든. 그런데 이 세멘잘라이트 크림은 5%도 아니고 0.5%, 다시 말해 그 10분의 1 정도의 보르피린이 들어가 있다는 건데, 그것도 세더마사의 실험에서는 이 5%짜리 함유 제품을 2달간, 그것도 하루 2번 꾸준히 발랐을 때 볼륨업이 최대 8%까지 늘어난다고 하니까 100ml 용량 코나피딜 세멘잘라이트 크림으로 그것도 하루에 2번 얼굴 전체에 얼마나 꾸준히 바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게다가 보니까 권장 소비자가가 100ml에 55만원 정도 하던데, 와, 이거 나 같으면 누가 거저준다면 모를까 이 돈 내고 직접 구매해서 쓴다는 게 와, 조금 그런 거 있지. 사실 보르피린 그 성분 빼고 나면 뭐 그냥 피부의 수분도를 빠르게 올려주는 에몰리언트 occlusive 보습크림인데 말이지.
내 이럴 줄 알았다.
해서 결론. 우리나라의 토종 에스테틱 전문 화장품 브랜드로서 그것도 장피셜이라는 샹송스러운 회사명에 프랑스 세더마사의 대표적인 기능 성분들 중 하나인 보르피린을 넣어서, 게다가 들어가는 유성 성분들도 가급적 너무 오일리하거나 끈적이지 않는 성분들로 뭐 아주 세심히 골라서 어찌 보면 엄청난 지성 피부가 아닌 이상 뭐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무난한 에몰리언트 occlusive 보습 및 주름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사용감 좋은 화장품을 만들었다는 점은 박수. 하지만 100ml 한 통에 55만원가량을 투자해서 빠른 주름 개선 효과를 보기를 기대하는 우리 플리비들에겐 뭐 보르피린을 통해서 서서히 옅어져가는 주름살보다 가격의 압박과 기대에 다소간 못 미치는 결과들과 그 스트레스로 인해서 점점 늘어가는 주름의 속도가 자칫 더 빠를 수도 있을 것 같은 제품일 수도 있어서 이 점은 미리 좀 잘 감안하고 이 제품을 구매하였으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가격에 비해서 그렇다는 것이지 전성분 자체의 구성을 볼 때는 이 제품 뭐 나름 잘 만들어진 제품이니까 또 오해하지 말고, 그리고 이미 이 제품을 산 우리 플리비들도 너무 열받지 않기를 바랄게. 그럼 다음에도 우리 플리비들이 궁금해하는 제품, 신박하고 유익한 제품들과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고, 바이.